수련을 한다, 뭐 제자 훈련을 한다, 또 뭘 한다, 뭘 한다. 딱 그 모든 사역에 초점은 딱 하나만 있는 거예요. 사람 살리기 위해 한다. 사람을 살릴 수 있다면 뭘 못해? 사람을 살리기 위하면 다 할 수 있어. 근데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살려놓으면 욕해요. 근데 있잖아요. 욕은 하는 건 그건 어쩔 수 없. 욕을 한다는 건 살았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중요한 건 살리는 게 중요한 거, 살, 사는 게 중요하지 나머지는 안 중요해요. 나중에 그 사람이 하나님한테 복을 받을지 그 벌을 받을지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인 거예요. 중요한 건 우리 머릿속에 딱 하나 살린다는 거예요. 무조건 살린다. 이유는 없다. 살린다. 그게 제일 중요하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가정교회 리더 마음에, 리더들의 마음에 <clears throat> 딱 하나의 마음이 회복돼야 돼요. 어떻게 해서든지 살린다. 우리가 목요일날 어르신들 포에버 나들이 가요. 그거 왜 갈까요? 어르신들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어서 그들 영적으로 살려놓으려고. 그리고 그렇게 마음이 행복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 그분들에게 목요일마다 복음 전하잖아요. 그럼 그 영혼이 살아날 거 아니에요. 또 금요일날 교회 학교 찬양팀 사역하잖아요. 그거 왜 할까요? 무슨 무대 연극하는 것도 아니고 아이들 찬양하면 아이들이 찬양하다가 자기 영혼에 복음이 들어갈 거고, 아이들이 그렇게 찬양하면 엄마 아빠 들어와서 예배 드리면서 그들 안에 복음 심자는 거잖아. 그러니까 딱 그날도 딴 설교 안 하고 애들한테 구원의 확신, 천국, 예수, 십자가, 복음 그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요일날 남성교회 잠포중 가잖아요. 아니 각자 놀러 가면 되는데 뭘 그렇게 남자들끼리 가겠어요? 뭐 하려고요? 믿음의 동역자를 묶어줘서 살리려고. 머릿속에 온통 딱 하나예요. 어떻게 하면 살릴까? 주일날 장애인 주일 하잖아요. 그거 장애인 주일 해가지고 그거 뭐, 뭐 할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복지센터가 아니잖아요. 그게 뭐 하는 걸까요? 장애 친구들 살리자. 저들의 가정을 살리자. 머릿속에 딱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다시 회복해야 될 건 어떻게든 살린다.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살린다. 머릿속에 이 생각으로 가득하고 이 생각으로 충만해지는 거. 이게 우리의 모든 사역의 초점이고 모든 사역의 핵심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생각하지 마세요. 머릿속에 어떻게든 살린다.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릴 수 있다면 내가 뭘 못해? 여러분, 그래서 우리한테 다시 회복돼야 될 마음이 뭐냐면 사명이라는 단어예요. 사명. 얼마 전에 어떤 교회에서 약간의 해프닝이 있었대요. <coughs> 어, 그 교회 권사님들이 뭐 기도 모임을 하는데 그 교회 목사님인가 전사님한테 찬양 인도를 좀 해달라 그랬더니 그 교회 목사님인지 전사님인지 그랬대요. 업무 시간 끝나서 안 된다고. 이래가지고 아주 우스꽝스러운 해프닝이 하나 있었대요. 그게 이제 소문이 나면서 여러 목사님들한테 말이 회자가 된 거예요. 이게 맞는 말이냐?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중요한 건 사명의 문제죠. 사명의 문제야.
여러분, 우리가 다시 꼭 사명이 있어야만 되는 직업이 있어요. 어떤 걸까요? 돈이 아닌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직, 직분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의사, 의사, 소방관, 경찰. 여러분, 이게 꼭 사명이 필요한 직업들은요, 뭐하고 연관돼 있냐면 제복을 입는 것과 많이 연관돼 있는 것 같아요. 제복을 입힌다는 건 뭐냐면 그 옷을 입는 순간에 나에게 사명감을 회복해야 돼요. 군인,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겉으로 옷을 입진 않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사명받아서 목사가 됐고, 사명받아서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사명받아서 우리가 장애 친구들을 섬기고, 사명받아서 가정교회 식구들을 섬기잖아요. 그럼 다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게 뭘까요? 이 사명이란 두 글자예요. 의사한테 사명이 없으면, 소방관한테 사명이 없으면 그 불 끄러 들어가겠어요? 경찰한테 사명이 없으면 그 칼 맞을 줄 모르는데 도둑놈 잡으러 다니겠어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명감이란 이 두 글자를 빼면 안 돌아가는 조직이 있어요. 그게 교회고, 그게 이런 병원이나 이런 경찰이나 이런 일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안에 다시 회복돼야 될 단어가 뭘까요? 이 사명감이란 단어예요. 가정교회 리더로서의 사명감, 목사로서의 사명감, 목회자로서의 사명감, 사모로서의 사명감, 또 내가 집사로서의, 권사로서의, 장로로서의 사명감, 교회를 섬기는 사람으로서의 사명감, 이 단어를 잃어버리면 여러분 그때부터는 그 어떤 것도 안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일이 나 때문에 멈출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다시 회복해야 될 건 교회가 병원이라는 거, 그리고 우리는 영적인 의사라는 거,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환자를 맡겼다는 거, 그들을 사랑과 기도와 말씀으로 양육하는 거. 여러분, 교회가 병원이라고 생각하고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을 환자라고 생각하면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해도 용납이 돼요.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해도 용서가 돼요. 우리 안에 그런 성도들을 바라볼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 이게 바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 <coughs> 얼마 전에 부부 상담을 했는데, 여러분 부부간에 필요한 게 뭘까요? 사람들은 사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부부간에 필요한 건 사랑이 아니에요. 부부간에 필요한 건 뭐냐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왜? 아내가 남편을 볼 때 뭔가 불쌍해 보이면 삽니다. 남편이 아내를 볼 때 뭔가 불쌍해 보이면 사는 거예요. 가정교회 리더의 눈에 가정교회 식구들이 불쌍해 보여야 돼요.
여러분, 전 담임 목사잖아요. 우리 부목사님들 눈에, 부목사님들이 제 눈엔 너무너무 불쌍해 보여요. 우리 여기 행정실 그 팀원들, 우리 법인 식구들 제 눈에 너무너무 불쌍해 보여요. 그러니까 늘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사모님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의 눈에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불쌍해 보이면 그러면 그들을 위해서 뭐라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불쌍해 보이는 게 되게 은혜예요. 근데 미워 보이잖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돼요. 미워 보이는 순간에 마귀가 역사해요. 미워 보이는 순간에 하나님의 일이 중간에 멈춰져요. 불쌍해 보이면 남편이 아내를 품을 수 있고, 아내가 남편을 품을 수 있고, 부모가 자녀를 품을 수 있고, 자녀가 부모를 품을 수 있고, 가정교회 리더가 가정교회 식구들을 품을 수 있어요. 그 선교사님들 가끔 들어오시면 얘기하다 보면, 요즘은 거의 그런 사람 없지만 제가 뭐라 그래가지고 예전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하, 그 선교지 사람들 욕을 하는 거예요. 그것들 도둑놈의 새끼들이더라고. 나쁜 놈들이라고. 그럼 제가 꼭 그런 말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거기 보냈지. 아니, 다 멀쩡하면 선교사가 왜 필요해? 다 멀쩡하면 선교사가 왜 필요해? 아니, 우리 초등부에 우리 애들이 다 잘하면 김기택 목사님 왜 필요해요? 애들이 연약하고 선생님들이 연약하니까 담당 목사님 필요하고 사랑해 주라고. 아니, 장애 친구들이, 저들의 부모들이 다 완벽하면 정밀한 선생님 뭐 필요해요? 알아서 하라 그러지. 근데 연약하니까 집사님 보고 그들 섬기라고 하나님 보낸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한테 다시 회복돼야 될 게 뭐냐면 이 사명이란 단어와 두 번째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런 마음들이 되살아나야 우리가 저들을 주님의 심정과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 목사에게 성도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맨날 야단쳐야 돼요. 부모에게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맨날 혼이나 내야 돼요. 아내한테 남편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맨날 짜증이나 내야 돼요. 근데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 있잖아요. 그럼 안쓰러운 거야. 우리 남편 오래 고생 많았네. 우리 남편 애 많이 쓰네. 박은영 사모님 긍휼히 여겨져요? 빨리 끄떡, 끄떡거려봐요. 빨리. 어, 끄떡거리. 음, 음. 긍휼히 여겨져야. 긍휼히 여겨져야. 그래야 안쓰럽고 마음이 아프고 뭐라도 해주고 싶고 뭐라도 챙겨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 없으면, 그 마음이 없으면, 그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아요. 우리 안에 다시 회복돼야 될 단어가 뭐냐면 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회복돼야 그 다음이 진행되고 그 사람의 모습과 상관없이 내가 그 사람에 대해 친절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온유라는 단어 나오잖아요. 온유. 그 온유라는 단어가 겉으로 드러난 게 친절이라는 단어거든요. 온유함은 내면의 단어예요. 온유함이라는 단어는 어떤 거냐면 <clears throat> 어, 모세가 그 어떤 여자를 아내로 취했을 때 그 누이하고 그 형아가 미리암과 아론이 화를 막 냈어요. 그때 있잖아요. 하나님이 화내실 때까지 모세는 화내지 않았어요. 온유라는 단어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화내실 때까지 내가 화내지 않겠다. 이게 온유예요. 내가 먼저 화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화내실 때까지 내가 화내지 않겠다. 이게 온유예요. 그 온유함이 겉으로 드러난 게 친절이거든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친절은 네가 하는 만큼 내가 해주는 거예요. 네가 그딴 식으로 하면 나도 이딴 식으로 해. 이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친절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친절은 너의 모습과 상관없이 내가 할 도리를 해주겠다. 너의 모습과 상관없이 나는 여전히 너에게 잘해주겠다. 이걸 친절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가정교회 리더가 우리, 우리 교육자들과 우리 모든 스태프들이 고민해야 될 게 바로 그거예요. 온유함, 친절함, 그 다음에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명, 이런 단어들이 우리 안에 회복이 돼야 우리 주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의사들은 메스 가지고 사람들을 살리지만 우리는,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명감, 친절히 여기는 마음, 그거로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런 마음들이 다시 되살아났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 설교한 것도 요점 정리할게요. 어, 하나님은 결국 좋은 걸 주시거든요. 근데 과정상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 중에서 이건 좋은 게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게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니지 않아? 이건 아니지 않아? 뭐 그런 것들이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엔 내가 원하는 것들을 내가 원하는 때에 주시면 너무 좋은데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들을 내가 원하는 때에 안 주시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것들을 주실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제가 보드마우스를 준비했는데 하나님이 법인 자가 건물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낙심해 있었어요. 어저께도 설교 준비해야 되는데 좀 마음이 이런저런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되면서 하나님이 왜 막으셨을까 참 많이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왜 막으셨을까? 근데 하나님이 그동안 막으셨던 일들을 기억나게 하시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조원동에 있을 때 그 팔백오십 평 고추밭 경매 받았는데 하나님 그거 막으신 일들. 또 그 목욕탕 건물 이사 오려고 했는데 또 그 건물 막으신 일들. 또 저 용인의 보라지구에 거기 이사 가려고 했는데 또 하나님이 막으신 일들.
<clears throat> 또 제가 선교지 있을 때 차 좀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끝끝내 차를 안 주시고 막으시고 나서 저를 한국으로 불러들이신 일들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이 막으셨을 때 서운했어요. 하나님이 막으셨을 때 섭섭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이만큼 지나서 보니까 하나님이 막으신 건 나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나 벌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더 큰 계획이 있었다는 거. 하나님에게 더 큰 계획이 있었다는 것, 그것들을 깨닫게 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혹시 막으시는 게 있습니까? 그것 가지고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막으실 땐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지 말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생각하세요. 하나님에겐 빅픽처가 있을 거다. 하나님에겐 크신 계획이 있을 거다. 얼마 전에도 우리 교회 청년이 취업이 잘 안 돼서 속상해 하길래 물어봤어요. 너 최선 다했냐? 최선 다했대요. 야, 최선을 다했는데 길이 안 열리는 건 네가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또 다른 길을 예비해서 그렇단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여시는 길을 찾아봐라. 그리고 또 하나, 아니 그 회사에선 커피 탈 사람을 찾는데 너는 커피를 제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네가 실력이 없기 때문에 안 뽑는 게 아니라 실력이 많기 때문에 못 뽑는 거다. 그랬더니 그 아이가 어, 눈물을 그치고 돌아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이 되면 실력이 있고 어떤 일이 안 되면 실력이 안 돼서 아니에요. 하나님이 막으실 땐 뜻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여실 때도 뜻이 있는 거예요. 저는 전기대학을 떨어졌거든요. 저 굉장히 속상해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 있더라고요. 뭐 하시려고요? 저 목사 만들려고요. 저희 때는 문과는 무조건 법대 가야 성공한 거고 이과는 의대 가야 성공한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저 문과에서 법대 가려고 준비했는데 하나님 막으시더라고요. 왜요? 왜 막았을까? 하나님이 더 큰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판사보다 변호사보다 더 괜찮은 목사하라고 하나님 길을 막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인정해야 돼요. <coughs> 생각해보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길을 여시면 응답받았다고 말하고 하나님이 어떤 길을 막으시면 하나님 왜 이러시냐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일들을 통해서 깨달은 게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일을 막았을 때 인간의 본능을 작동시키지 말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작동시키자. 계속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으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인간의 본능을 작동시키지 않고 하나님이 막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작동시켰어요. 여러분, 살면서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수많은 일들 앞에서 사람들은 인간의 본능을 작동시켜요. 어떤 사람이 얄밉게 굴면 미워하고, 어떤 사람이 열받게 하면은 짜증내고, 어떤 사람이 재수없게 굴면 나도 승질내고, 어떤 사람이 부정적으로 말하면 나도 같이 부정적으로 말하면서 우리는 인간의 본능을 작동시켰어요. 잘 들으세요. 인간의 본능을 작동시키면 하나님의 일이 진행이 안 돼요. 그 사람의 모습과 상관없이 내가 계속해서 믿음을 작동시켜야 하나님의 일들이 진행돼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가 우리 김기택 목사님 초등부 사역하니까 초등부가 이번 여름 사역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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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저 사람을 통해 일하고 저 사람을 통해 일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김기택 목사님이 제가 저 사람하고 일하라 그랬는데 저 사람이 싫은 거야. 내가 저 사람하고 일하라 하는데 저 사람 좀 피곤한 거야. 그래서 그 사람하고 일 안 하고 딴 사람하고 일했어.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틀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감정 빼고 기분 빼고 관계에 대한 애매함 빼고 오직 순종으로 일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순종으로 일하는 거지 내 생각으로 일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기억할 건 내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을지라도 인간의 본능으로 반응하지 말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기분이나 감정이 아닌 서운함이나 섭섭함이나 미움이나 원망이나 또 부정적인 생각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 뭐라 그래 기도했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난 내 사업이 내 결혼 생활이 내 가정이 이렇게 이렇게 되길 원하지만 결국 모든 것이 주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저 사람하고 일하고 싶고 저 사람하고 일하기 싫지만 모든 것이 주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주 뜻 앞에 내 뜻을 굴복시킬 수 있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영성이고 그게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하나님이 시켰어요. 여긴 이렇게 만들고 여긴 이렇게 만들고 여긴 이렇게 만들어라. 그때 노아 입장에서 이해가 되는 것보다 이해가 안 되는 게 훨씬 많았어요. 일단 창문을 배 옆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배 위로 만들려는 거야. 이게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안 되지. <laughs> 그런데 노아는 그대로 순종했어요. 우린 지금 상상을 해봐요. 노아 방주의 배, 창문이 옆에 있었다면 그 사람들 다 죽어갈 때 살려달라고 막 배 붙잡고 아우, 아우성거릴 때 노아는 미쳐버렸을 거예요. 근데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창문을 위로 냈잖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무슨 일이든지 아무도 몰라. 하늘만 쳐다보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 생각이 있고 내 계획이 있고 내 상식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시키지 않고 내 생각과 상식과 경험을 벗어난 일들을 시킬 때가 많아요. 그때 내 생각과 상식과 경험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노아처럼 하늘로 창문 내라면 내야지 왜 자꾸만 옆으로 내. 그러니까 미쳐 죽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본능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반응해야 일이 진행될 수 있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내 뜻을 다 기도하세요. 하지만 마지막은 하지만 하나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마지막 기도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뭐냐면 영적인 권위에 굴복하는 연습이 필요한 거거든요. 영적인 권위에 굴복하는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선교단체에 들어가서 첫 번째 훈련하는 게 뭐냐면 권위에 굴복하는 거. 권위에 굴복하는 거. 이것부터 배우거든요. 권위에 굴복이 안 되면 그 다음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이 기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내 뜻 가지고 내 생각 가지고 내 경험과 내 상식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영적인 권위 앞에 쳐서 복종시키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것. 여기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다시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가만두지 않겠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에게 희망이 없다라고 얘기하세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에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을 학대하는 것이라. 아, 전 이 말이 너무나 무서워요. 여러분, 우리 장애 친구들 있잖아요. 저들을 하나님이 만들었거든요. 장애 친구들을 멸시하는 건 장애 친구들을 만드신 하나님을 학대하는 것이라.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으면 늘 우리 안에 두렵고 떨림이 있는 거예요. 연약한 자, 가난한 자, 어려운 자, 힘든 자, 우리가 함부로 하기 쉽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저들을 함부로 하면 곧 하나님을 함부로 하는 것이다. 마치 누군가 우리 최민지 전사님을 함부로 대하면 그러면 전사님의 아빠 엄마를 함부로 대하는 거예요. 누군가 승민이나 승주나 승현이한테 함부로 대하면 그건 그 아이의 아빠 엄마를 무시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가난한 사람도 하나님 만들었고 부자도 하나님 만들었고 장애를 가진 사람도 하나님 만들었고 병들고 아픈 사람도 하나님 만들었잖아요. 그들에게 함부로 대하는 건 하나님께 함부로 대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하는 건 뭐 교, 신앙생활을 개떡같이 하는 걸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하고 연약하고 힘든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는 것이 그들을 함부로 대하는 것이다. 그래서 전 우리 교회가 늘 이 연약한 사람들에 대한 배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배려, 이 마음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선교지 가잖아요. 그러면 <coughs> 이 구호 물품들을 많이 가져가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지 동냥하듯이 이렇게 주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들이 욕해요. 정말 진심으로, 정말 전심으로 줘야, 그래야 그분들이 반응해요. 여러분, 어쩌다 보니까 우리 교회가 좀 복을 많이 받았어요. 복을 많이 받은, 받은 사람일수록 더 겸손하지 않으면 덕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좀 더 복을 받은 게 있습니까? 건강하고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고 교회의 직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럴수록 더 겸손하고 더 겸손하고 더 겸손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뭐 우리 교회 그 뭐 권사님이야. 본인은 권사라는 직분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이 대단한 직분을 가졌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남보다 앞섰다면, 남보다 중요한 직분을 가지고 있다면, 남보다 무게감이 있는 직분을 가지고 있다면 더 겸손하고 더 겸손하고 더 겸손해야 돼요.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저에겐 권한이 별로 없다고 늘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하지만 아무도 안 믿어줘요. 저한테 엄청난 권한이 있다고 사람들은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낮아지고 더 낮아지고 얼굴 표정으로라도 상처 주지 말자. 내 말투로라도 상처 주지 말자. 늘 제 머릿속엔 그래요. 왜냐하면 여러분 보세요. 내 말투가요. 내 말투가 좀 이렇게 냉정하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 여긴 누가 그런가? 송 목사님이 좀, 김나단 목사님도 그런가? 잘 모르겠고. 근데 말투가 이렇게 냉, 여러분 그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 나는 그런 의도로 말하지 않았을지라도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 그런 말투 때문에 시험이 들어요. 예전에 제가 우리 목사님 모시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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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불이 난, 불이 난 어떤 교회에 그 구호물자를 가져갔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너무너무 막 교회가 불이 나고 동네가 불이 났으니까 막 이것저것 막 나눠주는데 제가 바쁘다 보니까 좀 저리 좀 가세요. 좀 뒤쪽으로 줄 좀 서세요. 그랬더니 그 말했다고 얼마나 욕을 하는지. 지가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냐고. 그런 의도가 아니잖아요. 줄 서서 참 나눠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말 한마디에도 그러면서 그분들이 뭐라 하냐면 제가 그 의도가 아니라 줄 서서 차근차근. 근데 왜 그런 좋은 말 하는데 왜 인상 쓰냐고. 왜 그렇게 말을 냉정하게 하냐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 나는 편안하게 한 말도 상처를 줘서 받는 게 아니라 상처를 그냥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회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사역이 힘들고 그래서 앞서 일하는 사람들이 힘든 거예요. 늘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하나님, 오늘도 제 말투로도 상처 주지 말고 제 얼굴 표정으로도 상처 주지 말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런 은혜가 우리한테 필요한 거예요. 그런 지혜가 우리 안에 필요한 거예요. 저는 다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예수님 섬기듯이, 정말 예수님 섬기듯이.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네가 나한테 배고플 때 먹을 걸 줬고 목마를 때 마실 걸 줬다. 언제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니라. 우리 마음에 이 지극히 작은 자를 정말 섬길 수 있는, 예수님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 있는 이 한 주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불평하지 말게 하시고 모든 일이 주의 뜻대로 되어짐에 감사하며 반응하게 도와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만났을 때 눈빛으로라도 내가 그들을 아프게 하지 말게 하시고 그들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수단과 방법으로 그들을 배려하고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진행되는 많은 일 위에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목회자들, 수고하는 법인들, 수고하는 교직원들 축복하시고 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늘 은혜 충만하게 하시고 또한 수고하는 가정교회 리더들 축복하시고 늘 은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이번 한 달 모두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정교회 식구들을 대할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여유와 평강과 은혜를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